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오랜만에 짧은 육아 휴가를 받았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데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영상의 주제는 자기가 몸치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단 둘이서 백화점 데이트를 왔습니다. 몸치고 나발이고 밥부터 먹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본인 스스로를 몸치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춤을 못 추지? 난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저희 그레빠체리 채널을 보신 분들이 언니 너무 춤 잘 춰요. 너무 부러워요. 저도 언니처럼 되고 싶은데 전 너무 춤을 못 춰요. 그러나 저 체리도 한때는 정말 몸치였습니다.
편해진 옷차림에 무심한 말투에 매일 난
저는 제가 지금까지 춤을 잘 춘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계속 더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할 뿐이에요. 저 체리 is born to be 몸치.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창시절에는 정말 몸치라서 반에서 흔한 춤 못 추고 약간 엄청 뻣뻣하기로 유명한 애 정도? 그래서 자신감도 너무 없고 뻣뻣하고 이러니까 뭐 학교 댄스부 같은 거는 하고 싶어도 아예 엄두도 못 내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던 체리가 어떻게 댄서가 되었을까요? 제가 어떻게 해서 댄서라는 직업을 가진 건 아니고요. 제가 춤을 너무 못 춰서 댄스 학원에 가서 춤을 배웠고, 춤을 배우다 보니까 춤 실력이 계속 느는 모습이 너무 뿌듯해서 더 열심히 하게 됐고, 열심히 하다 보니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춤을 안무로 만들게 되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이미 댄서가 되어 있더라고요. 벌써 이렇게 해가 졌네요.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해가 빨리 졌지?
솔직한 너의 맘 같은 변명 지긋지긋 lie lie
세상에 몸치는 절대 없어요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여태까지 가르쳤던 분들 중에 본인이 몸치라고 생각하시고 오신 분들 중에서는 진짜 몸치는 거의 없었어요. 그저 춤을 배운 적이 거의 없어서 자기 몸을 어떻게 써야 예쁜 춤선이 나오는지 그거를 모를 뿐이었어요. 하지만 다들 몸이 춤에 익숙해질 때까지를 못 기다리는 게 정말 아쉽더라고요. 아니, 세상에 어느 누가 단 몇 번 춤을 배워놓고 어떻게 단기간 안에 춤꾼의 몸이 될 수 있겠어요. 저처럼 저도 역시 기본기 리듬을 제대로 적응하는 데까지 무려 일 년이 걸렸었습니다.
딱히 말할 것도 없어 우리 사이 it's over.
잔디가 폭신폭신해요.
내가 없는 넌 평범한 clover.
하나도 안 폭신해 보이는데.
꺼져도 돼 너와 나의 작은 부시.
얼마나 폭신한지 보여드릴게요.
한 가지
쯔쯔가무시 걸리는 거 아닌가? 에휴! <laughs> 부끄러우니까 도망가겠습니다.
장담할게 난 너 없이 단단해.
저는 이제 여기서 틱톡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틱톡 그레빠체리 팔로우, 좋아요, 공유, 알람 설정.
알람 설정이 어디 있는데?
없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웃기지마 뻔하겠다 sorry sorry sorry
틱톡 다 찍었습니다. 후레쉬를 정면으로 봤더니 눈뽕.
저는 개인적으로 세상에는 몸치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모두가 춤신 춤왕일 수는 없는 거죠. 당연히 누구나 처음 춤을 배운다고 하면 리듬도 잘 못하는 몸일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춤을 잘 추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운동하는 것처럼 꾸준히 노력하면 누구나 잘 출 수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춤 잘 추는 댄서분들은 모두 어느 위치에 있든 늘 본인 스스로를 발전시키기 위해 지금도 꾸준히 연습을 하고 계신답니다. 그분들도 스스로 난 아직 부족하다, 더 연습해야 한다 라고 느끼실 거예요.
어떡해요. 우리 휴가 이제 두 시간 남았어. 정말 일한 느낌밖에 없다. 이게 뭐가 휴식이에요. 마지막 휴가의 시간을 커피 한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딱히 말할 것도 없어 우리 사이 it's over. 내가 없는 넌 평범한 safe clover. 꺼져도 돼 너와 나의 작은 부시. 한 가지 장담할게 난 너 없이
열대 과일의 풍미가 나는 아메리카노야. 너무 딱딱해서 나 잘 못 먹겠어.
틀니가 빠질 것 같아요.
음.
<laughs> 틀니 압수.
제가 몸치였던 시절이 있어서 가르치는 학생들의 마음도 더 공감이 가고 그때 그 상황에서 어떤 연습을 해야 하는지 어떤 마인드가 필요한지 제가 다 느껴봤어서 더 공감대 형성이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꾸준히 연습만 하면 실력은 늘지만 본인이 하루하루 어떻게 느는지 체감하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하다가 나는 역시 해도 안 돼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실력은 시간과 노력에 비례해서 늘지만 실제로 본인이 체감하기에는 계단식으로 성장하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드리는 연습 방법은 매달 본인의 춤 영상을 꼭 하나씩 찍어서 저번 달에 비해서 이번 달에 얼마나 늘었는지 계속 이런 식으로 모니터를 해간다면 본인이 성장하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연습이 세 달, 육 개월, 일 년이 되면 여러분들은 이미 몸치가 아닐 거예요. 춤을 너무 좋아하지만 어떻게 춤을 연습하고 어떻게 해야 춤 실력이 빨리 성장하고 늘 수 있는지 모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정말 내가 몸치를 탈출하고 싶다, 혹은 춤 실력이 더 빨리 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짧은 기간 안에 엄청난 춤 실력의 향상을 바라지 말고 꾸준히 재밌게 즐기면서 춤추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집에 가야 하는데 그래빠가 지갑을 안 들고 왔고 저는 현금이 아예 없어서 그래빠가 집에 못 가게 생겼어요. 사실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찍힐라나 잘 모르겠어.
이거는 한번 찍어볼게.
안 되면 진짜 걸어오기다.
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네 집에 못 가. 안녕, 그래빠야. 아, 안녕.